여러분의 이 멋진
진짜 트레일 러닝을 하고 싶다면 제주도. 진짜 미끄러워요.
조심해, 조심해.
오! 아, 이 바람, 이 청량함. 버스 아주 넉넉하게 잘 준비해 주셔. 차면 출발하고 차면 출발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
발목이 빠지는 사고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행하실 때, 경기장 진행하실 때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우와.
제가 검정색 모래주머니로 위험한 부분은 보호를 해놨지만 그래도 많은 선수분들이 진행하는 관계로 혹시라도 있을 만약에 사고를 대비해서 반드시 발 밑에 검정색 모래주머니나 홀컵으로 보강해놓은 부분 지나실 때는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등록하실 때 받으신 배번과 함께 동봉되어 있는 흰색 플라스틱 칩이 상에 담당. 네, 정답은 2번입니다.
<laughs>
참가하시는 선수분 중에 우드 마라톤 경험만
화이팅 화이팅! 우리 안전을 위해서 같이 뛰어야겠다.
같이 뛰어.
생각보다 더 안 좋은데? 날씨가?
이거 완주할 수 있을까?
완전하지. 딱 가능.
날씨가 바닥 엄청 미끄러울 것 같아.
근데 데코 군것질.
테이핑 했어. 나 오늘 발목 테이핑 안 하면
허벅지에 붙이지 마시고요.
언니 허벅지에 붙이지 말래.
발톱을 덮어주세요. 제가 정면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laughs> 아주 난장판이지만 그래도 즐겁다.
여러분들이 멋지게 경기하실 수 있도록 정말 모든 스텝이 다 너무 애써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심지어 이 날씨까지. <laughs> 네. 그래서 안전. 네, 아쉬우시죠? 그런데 현재 지금 위치 기상 상황도 안 좋고요. 참가 선수분들 중에 상당수 많은 분들이 속도가 중요하지 않아요.
아, 20km?
내 마음, 마인드는 100km로 뛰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완주하시는 게 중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다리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의 이 멋진 대회 TVN에서 현재 인기를 방영되고 있는 무술소녀단 5, 4, 3, 2, 1, 출발!
모르는 거야. 아, 근데 빗소리 너무 좋네요. 와, 수국이다! 여기서 한라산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오늘. <laughs> 대록산 정상. 지금 빗방울이 귓속으로 들어와.
비가 많이 오지만 와, 우! 맛있다. 발이 폭폭 빠지네. 아주 아주 위험한 길이구나. 진짜 트레일 러닝을 하고 싶다면 제주도로 오십시오. 이게 바로 진짜 트레일 러닝. 완전 진흙 다운이. 완전 강이에요, 강. 화이팅! 미쳤다. 너무 예뻐요. 와. 화이팅! CP, CP! 화이팅! 와, 드디어 첫 CP! 아수라장. 너무 작아서 콜라랑 방울토마토 들고 가면서 먹. 로드를 많이 뛰네. 병곳 오름으로 올라갈 겁니다. 병곳 오름으로.
있어서 안 돼요. 자, 계단 조심하세요.
병곳 오름을 한 바퀴 돌 예정.
헐.
오!
조심해, 조심해.
진짜 미끄러워요. 오!
조심해.
대박. 오, 재밌는데? 오! 또 어딘가 얼음으로. 와!
아, 저쪽에 해 들어왔어.
와! 아, 이 바람, 이 청량함. 아, 너무 좋아요. 와! 길이 엄청 멋있어요.
경치 미쳤습니다. 역시 제주. 수국길을 가고 있어요. 드디어 조랑말 체험공원이 보입니다. 아, 스피. 여기 수박 있으려나?
수박 드십시오. 피니시까지 이제 3km 정도 남으셨어요. 유채꽃 프라자.
수박 최고. 빠질 수 없는 터널. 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기 앞에 말 와요. 볼 수 있나? 말이 뛰어.
다음 10km 수상자입니다. 남자부 1위 10km 이용 선수, 3위 양순희 선수 되겠습니다.
아, 윤남수! 와! 맥주랑 백화주도. 우와. 두 개나 주시는 이 제주 오름 살로몬 사랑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우와. 짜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미 다 들어왔을 것 같은데.
일단은 보내놔.